안녕하세요. 프리뷰N 팀장입니다. 2024년 11월 30일 KBL 3경기, WKBL 1경기, 그리고 KOVO 2경기 총 6경기 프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대동단결은 너무 아쉬웠습니다. 예, <laughs> 진안이 뭐 나오고 뭐 그게 아니라, 야, 신한은행의 가장 핵심 멤버 원투펀치가 빠졌네요. 예, 최이샘과 이두나가 빠지면서, 그렇게, 야, 진짜 최이샘, 이두나도 이두나지만 최이샘이 빠지면 안 되는데, 일단 예, 좀 아쉬웠습니다. 예, 오늘도 아직 뭐 NBA 대동단결이 끝나진 않았지만 응원해보고, 그다음에 이 경기 1시까지 좋아요가 한 지금 8시니까 9시, 10시, 11시, 12시, 1시, 6시간 300개, 예, 300개 넘으면 대동단결 한 경기, 예, 좋아요가 300개 넘으면 대동단결 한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소노와 LG와의 경기입니다. 자, LG는 8연패 중이고, 예, 소노는 4연패 중입니다. 예, 일단 뭐 LG 같은 경우는 마레이의 공백이 지금 상당히 좀 아쉬운 상황이고, 그 다음에 소노 같은 경우는 이정현의 공백이 아쉬운 상황입니다. 다행히 소노는 지금 직전 경기 윌리엄스가 못 나왔었지만, 예, 오늘은 윌리엄스가 복귀를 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된다면 LG는 오늘 경기 또 높이에서 어느 정도 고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G는 뭐 직전 경기 SK와의 경기에서 준수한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뭐 타마요나 그 다음에 유기상, 그 다음에 두경민, 뭐 전성현, 뭐 타마요가 프론트 코트에서 준수한 역할을 해주고 있고, 나머지 백코트 자원들이 나름 득점에서의 생산력을 어느 정도 보여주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LG 같은 경우 직전 경기 3점슛 성공률이 38%, 뭐 나쁘지 않았고요. 반면 고양 소노도 이정현이 없지만 3점슛 적중률을 나름 잘 가져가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긍정 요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소노 같은 경우는 윌리엄스가 빠진 상황에서 리바운드에서 열세를 보여주었었는데, 오늘은 어느 정도 이 리바운드에서의 열세를 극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최근 5경기 좀 의미가 없습니다. 최근 5경기 보는 게. 왜냐면은 이젠 거의 한 2주 정도 A매치 브레이크 있었기 때문에 뭐 최근 5경기 보는 게 뭐 그렇게 썩 의미 있는 스탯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최근 5경기의 스탯을 본다면 지금 소노가 3점 슛에 약간 좀 목이 마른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 직전 경기에서는 40%의 3점 성공률을 보여주었다라는 점, 뭐 이런 부분들은 긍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두 팀 모두 다 페인트 존 득점은 그렇게 없는 상황이죠. 예, LG 같은 경우는 급격히 페인트 존에서 했던 득점력이 떨어지는 모습인데, 뭐 마레이가 없는, 그런 이유이기도 하고, 오늘 경기에서도 그렇게 페인트 존에서의 득점보다는 이 백코트에서의 활약이 좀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만 고양도 백코트에서의 어떤 경쟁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그리고 백코트 벤치 구간에서도 뭐 김준유가 충분히 또 제 몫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정희재, 뭐 임동섭, 최승욱 같이 이 윙어들의 활약도 괜찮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물론 백코트는 LG가 좀 좋습니다. 예, 백코트는 LG가 뭐 유기상, 그 다음에 정인덕 같이 수비도 열심히 해주고, 그 다음에 백코트에서의 어떤 존재감을 보여주는 그러한 LG의 백코트 자원들이 더 많은 건 사실입니다. 뭐 전성현 같은 슈터도 있고요, 두경민도 있고. 하지만 이 전반적으로 백코트와 프론트코트의 어떤 밸런스를 생각을 해본다면 LG보다는 그래도 소노가, 조금 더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경기 두 팀 모두 다 오늘은 3점을 좀 많이 던지면서, 공략을 좀 많이, 3점 공략을 많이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득점도 어느 정도 좀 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전 이 경기 다득점 상황에서 소노의 승을 예상해 봅니다. 다음에 KT와 모비스와의 경기입니다. KT는 직전 경기 삼성과의 경기에서 이 백코트 자원들이 은근히 잘해줬습니다. 예, 이 최창진, 박선웅 뭐 이런 선수들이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면서 삼성과의 백코트에서의 대결에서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KT 같은 경우는 지금 여전히 뭐 허훈이 못 나오는 상황이고, 해먼즈, 그 다음에 뭐 한희원 이런 선수들이 중심을 잡아주면서 괜찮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 조던 모건이 이 공수에서 나름 매우 쏠쏠한 어떠한, 폼을 보여주었다라는 점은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박지원이 첫 경기를 가졌는데 군대 <laughs> 갔다 오더니 박지원이 좀 많이 좀 성장을 한 모습, 물론 첫 경기니까 모르겠습니다만서도요. 박지원의 폼도 괜찮았던 모습이었고, 하지만 뭐 여전히 저희 누구야, 하윤기, 그 다음에 문정현, 그 다음에 허훈 등이 결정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오늘 경기 모비스와의 경기에서는 좀 어려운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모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백코트와 프론트코트의 밸런스가 KT보다는 훨씬 더 잘 들어맞는 모습입니다. 물론 직전 경기 이제 김국찬이 빠지면서 조금 힘겨운 경기를 좀 보여주었다라는 점은 분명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할 점이지만, 일단 김국찬이 빠진 상황에서도 뭐 서명진, 이우석, 박무빈 뭐 이런 친구들이 괜찮은 활약을 보여주었고, 뭐 옥존도 지금 뭐 팀에서 상당히 옥존 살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백코트에서는 오히려 KT보다는 모비스가 더 좋아 보이고요. 다만 지금 모비스가 이 숀롱의 어떤 롤, 그 다음에 숀롱의 최근 폼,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올라오지 않은 가운데 용병 싸움에서는 KT가 조금 더 좋아 보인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뭐 제가 모건의 어떤 플레이를 상당히 인상적으로 봐서요. 해먼즈와 모건, 그 다음에 프림과 숀롱, 이 두 매치업을 고민해 본다면 해먼즈와 모건 조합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 이 전반적으로 국내 자원들의 활약을 생각을 해본다면 주축 선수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 KT가 오늘 경기 좀 국내 자원들의 활약, 특히나 이 백코트에서의 어떠한 뭐 두 팀의 depth 등을 생각을 해본다면 아무래도 모비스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직전 경기 3점 적중률은 모비스가 더 좋았고요. 그 다음에 KT는 31%밖에 안 됐고요. 전반적으로 리바운드에서는 KT가 조금 26개밖에 못 잡으면서 좀 고전하는 모습인데, 오늘 경기도 모비스의 높이는 분명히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내 자원들의 높이가 KT보다는 조금 더 좋은 상황이고, 그리고 이 paint zone 공략을 모비스가 워낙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모비스가 프론트 코트와 백코트에서의 어떤 밸런스를 잘 갖추어진 그런 형태로 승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KT의 득점력을 생각을 한다면요, 이 경기는 언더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모비스의 승 예상을 해 봅니다.
그 다음에 삼성과 DB와의 경기입니다. 야, 지금 뭐 삼성은 코번마저도 지금 직전 경기 부상으로 인해서 오늘 경기 결장이 예상이 됩니다. 코번마저 없으면 삼성은 뭐 어디로 향해 가야 하나요? 예, 삼성이 지금 뭐 삼성에서 어떤 코번의 입지는 거의 뭐 50%, 전력의 50% 이상이라고 봐야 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코번이 빠진 상황에서 경기를 해야 된다면 삼성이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직전 KT와의 경기에서도 보셨잖아요. 예, 코번 빠진 이후 급격하게 KT 쪽으로 경기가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 다음에 백코트에서의 활약은 여전히 기대 이하입니다. 사실 저는 직전 경기 KT와의 백코트 싸움에서 삼성이 충분히 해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예, 저의 오판이었습니다. 예, 저의 오판이었고, 원주 DB는 뭐 확실히 원주 DB는 확실히 이제 알바노가 이제는 살아나는 모습이고, 박인웅의 폼도 최근 괜찮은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뭐 오누아쿠가 약간 좀 개인 플레이가 좀 있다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만, 그래도 뭐 스탯면에서는 충분히, 예, 개인 득실 마진도 플러스 5.6을 보이면서 충분히 프론트 코트에서의 오늘 경기에서의 경쟁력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코번이 없는 상황이라면 오누아쿠가 활개치고 다녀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고, 그 다음에 강상재 오누아쿠를 바탕으로 백코트에서는 뭐 박인웅, 알바노, 그 다음에 뭐 김시래도 직전 경기 충분히 경쟁력이 짧은 시간이었지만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뭐 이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뭐 DB가 무난히 잡는 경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이 경기 DB의 승, 그 다음에 역시 삼성의 득점력을 생각을 한다면 저득점 사이드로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삼성생명과 BNK와의 경기입니다. 자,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지금 연승이죠. 5연승인가요? 예. 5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에 BNK는 지금 뭐 올 시즌 단 한 번 졌습니다. 우리은행한테요. 예, 우리은행한테 단 한 번 졌는데, 이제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BNK의 스케줄이 계속 원정 경기에다가 이틀 쉬고 하루 경기하고, 이틀 쉬고 하루 경기하고, 약간 좀 스케줄의 난이도는 있다, 라는 부분이고, 삼성생명 같은 경우는 뭐 최근 잘 나갑니다. 최근 잘 나가는데, 다만 저는 이 이주연이 백코트에서 ball handler 역할을 하지 못한다라는 점이 전 좀 오늘 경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요. 지금 현재 삼성생명은 ball handler가 없습니다. 이주연이 지금 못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키아나 스미스가 ball handler 역할을 하는데, 키아나 스미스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한 28분 뜁니다. 예. 나머지 12분 동안 ball handler 해줄 선수가 마땅치가 않아요. 지금 그나마 히라노, 그 다음에 조수아, 얘네 둘이 ball handler 역할을 해주고는 있습니다만, 제가 BNK 경기 프리뷰 할 때 항상 말씀을 드리죠. 얘네 백코트 앞선에서의 수비가 너무 타이트하고 앞선 수비가 너무 좋습니다. BNK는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BNK 경기는 언더 가는 겁니다. 왜? 상대팀들이 앞선 이 뭐 박혜진, 그 다음에 박혜진을 필두로 뭐 이소희가 그 수비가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혜지, 뭐 이런 선수들의 어떤 수비, 저기 사키, 그쵸. 최소한 박혜진과 사키의 어떤 수비에 이 상대팀 백코트 자원들이 상당히 답답해합니다. 그래서 볼이 잘 안 돌아요. 오늘 경기 배혜윤이 1옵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배혜윤한테 과연 볼이 들어갈 수 있을지 한번 우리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전 이 경기는 일단 저득점 사이드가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뭐 사실 안혜지, 그 다음에 박혜진, 최근 야투감은 그렇게 3점 야투감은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안혜지가 뭐 시즌 초반에 보여주었던 그 팡팡 터지는 3점은 이제 시즌 초반 끝이 났고, 박혜진도 최근 3점 적중률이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사키 역시 마찬가지고 김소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소희도 사실 직전 예전 지난 시즌만큼의 어떤 임팩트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BNK가 잘 나가는 이유는 앞선 수비에서부터 상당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삼성생명이 배유인한테 투입되는 볼조차도 상당히 뻑뻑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키아나 스미스가 다른 팀한테는 그렇게 공을 오래 끌어도 상관은 없지만 지금 이 BNK와 같은 팀들과의 경기에서 키아나 스미스처럼 볼 오래 그렇게 끌고 다니면은 제가 봤을 때는 득보단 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물론 배혜윤이 직전 맞대결 경기에서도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고, 배혜윤이 직전 경기 22득점 했습니다. 예, 보여주었고, 이때는 키아나 스미스가 17분 뛰면서 무득점을 했었는데, 이때는 키아나 스미스의 폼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삼성생명이 오늘 경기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이기는 합니다. 예, 홈 경기이고 휴식일도 삼성생명이 BNK보다 훨씬 더 많았고 해볼 만한 경기이기는 합니다만, 저는 그래도 노련한 선수들이 많은 뭐 박혜진, 김소니아 이런 노련한 선수들이 많은 삼성생명보다는 이 BNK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승패보다는 언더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전 이 경기 BNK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전력과 우리카드입니다. 야, 한국전력이 <laughs> 진짜 이 원래 이 오포라 이치추크? 야, 이름도 어려워. 얘가 원래 오려고 했었는데 메디컬 테스트에서 패스를 못했습니다. 어깨 부상 있는 거를 숨기고 apply를 했다가 딱 들통이 났죠. 예, 나이지리아 출신인데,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출신의 선수인데, 그래서 오늘도 한국전력은 용병 없이 경기를 해야 되고요. 오히려 지금 우리카드가 이 세르비아 출신 니콜리치가 지금 행정 절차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 대신에 지금 뭐 행정 절차를 밟고 있는 상황이어서 뭐 오늘도 두 팀은 외국인 용병 에이스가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두 팀 모두 다 일단 이 용병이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하게 된다면 전 우리 카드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요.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지금 누가 뭐 1옵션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냐면요. 윤하준이 직전 경기 에이스 역할을 했는데 이게 좀 말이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윤하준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원래 윤하준은 벤치의 벤치 구간, 예, 벤치의 벤치 구간에서 활약을 하던 선수인데 최근에 이제 서재덕이 안 좋았을 때 이제 윤하준이 간간히 나와서 득점을 하던 친구인데 어느 순간부터 지금 뭐 구교혁도 폼이 안 좋고 그 다음에 서재덕도 폼이 안 좋고, 서재덕은 직전 경기 한 세트밖에 출전 못했어요. 예. 그 다음에 임성진마저도 최근 폼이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윤하준이 지금 보시면은 뭐 공격 점유율은 최근 5경기 10%가 안 되는데 공격 성공률은 53%잖아요. 예. 그래서 윤하준이 직전 경기 1옵션 역할을 해주면서 뭐 고군분투 해주었지만 윤하준 가지고는 안 되죠. 최소한 뭐 임성진이나 그 다음에 구교혁, 예. 그 다음에 서재덕이 한두 세트 간간히 제 몫을 해주면서 뭐 이러한 플레이가 돼야 되는데 지금 뭐 구교혁도 안 좋고 서재덕도 안 좋고 임성진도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예. 오로지 지금 한국전력은 신영석 하나, 예, 신영석 하나 폼이 좋은 상황이어서 예, 안정적인 서브 리시브를 바탕으로 한 중앙 속공 공격, 야마토와 신영석의 합을 지금 믿어야 하는 상황인데 제가 뭐 배구 여러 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중앙 공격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 중앙 공격은 매우 중요한데 이 중앙 공격이 주가 돼서는 안 됩니다. 주는 이 오픈 성공률이 주가 돼야 되는데 최근 5경기 오픈 성공률을 보면은 한국전력이 34%밖에 안 됩니다. 예, 우리카드가 훨씬 더 오픈 성공률은 높죠. 예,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국내 자원들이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국내 자원들이 지금 뭐 아이가 없는 자리를 충분히 메꾸고 있는 상황이고, 또 재밌는 건 알리는요 1세트에 안 나옵니다. 예, 알리는 1세트에 안 나오다가 2세트 또는 3세트에 아주 그 포인트에, 예, 어떠한 그 고비 구간에 알리를 기용함으로써 어떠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는데 이게 또 잘 통하는 모습입니다. 예. 그래서 뭐 알리도 최근 제 몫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누구야? 김지한, 뭐 이광원, 그 다음에 이 한태준 세타의 볼배급이 지금 상당히 좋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중앙에서의 이상현의 역할도 상당히 알토란 같습니다. 신영석 못지않은 그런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 이 경기 우리카드가 무난하게 경기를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185.5는 조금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184.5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좀 높지 않나. 우리카드의 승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여자 배구입니다. 정관장과 IBK와의 경기인데, IBK가 이거 뭐 많이 정배를 받은 경기입니다. 근데 <laughs> 저 이거 IBK 오늘 정배 덥석 물었다가는 좀 뒷목 잡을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페퍼랜다 누구야? 정관장이, 예, 물론 정관장이 직전 6번의 경기에서 현대건설한테 지고, 흥국 지고, 현대 지고, 흥국 지고, 그 다음에 GS한테는 이기고 페퍼한테 졌죠. 예. 제가 봤을 때 배당이 확 떨어진 이유가, IBK 쪽으로 확 떨어진 이유가 이 페퍼와의 경기에서 졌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이날 정관장도 못했지만 페퍼가 잘한 경기였어요. 제가 뭐 몇 번을 말씀을 드리지만 페퍼에서의 지금 1옵션은 장위입니다. 장위이기 때문에 서브 리시브만 잘 올라가면은 장위는 공격 성공률이 60% 이상이 되는 60% 이상이 되는 친구인데, 정관장이 이 서브 공략을 잘 못하면서 페퍼가 승리하였고, 그 다음에 오늘 경기 정관장이 직전 경기들 저 GS칼텍스를 제외하고 흥국, 현대, 흥국, 현대 이렇게 4연패 기록하고, 그 다음에 페퍼와의 경기에서 져서 지금 최근 6경기 1승만을 기록하고 있는 팀이기는 하지만 IBK를 만나서 이렇게 고배당을 <laughs> 받을 그런 팀은 아니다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IBK가 최근 빅토리아가 상당히 좋은 폼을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육서영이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주면서 팀을 꾸려가고 있지만 사실 IBK도 고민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IBK도 사실 육서영의 이 리시브가, 예, 육서영의 리시브가 지금 43%의 점유율을 보이면서 38%, 상당히 준수한 리시브 점유율입니다. 예. 하지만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예, 좀 불안불안합니다. 육서영. 예, 좀 불안불안하고 육서영의 리시브가 무너지면은 IBK도 지금 뭐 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연승을 하고 있는 이유는요, 전 다 육서영 덕이라고 봐요. 예, 육서영이 이렇게 리시브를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육서영 덕이라고 보는데, 최근 경기는 육서영이 리시브가 안정적이지만 그동안 육서영이 보여주었던 리시브 효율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전 사실 좀 불안불안합니다. 예. 그래서 육서영 덕에 이렇게 리시브 성공률이 37.5%, 예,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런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사실 화력면에서 보면요, 예, 부키리치, 메가, 표승주, 그 다음에 여기는 빅토리아 육서영, <clears throat> 빅토리아 육서영, 그 다음에 뭐 한민경, 이렇게만 본다면 화력은 분명히 IBK보다는 정관장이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리시브 효율이 지금 정관장이 좀 떨어져서 그렇지, 제가 봤을 때는 사실 뭐 부키리치의 리시브가 나쁜 건 아닌데, 부키리치의 리시브가 걱정이 아니라 부키리치가 리시브를 하면서 체력적인 문제를 보이면서 공격 성공률이 떨어진다라는 점이 좀 문제인데, 오히려 오늘 경기 부키리치보다는 부키리치의 안정적인 리시브를 바탕으로 박은진과 정호영을 좀 살린다면 충분히 비벼볼 수 있는 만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충분히 비빌 수 있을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 이 경기 승패보다는요, 오버사이드가 가장 좋아 보입니다. 예, 오버사이드가 가장 좋아 보이고, 저는 이 경기 IBK 승보다는 정관장의 프렌승 사이드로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 오버사이드 예상을 해 봅니다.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셔서요, 회원 가입만 해주시면 여기 프리뷰N 메인 페이지에는 프리뷰 글들 모두 다 무료로 열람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프리뷰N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프리뷰에는 VIP 골드 쿠폰 유료 서비스, 유료 팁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 VIP는 프리뷰엔과 유튜브에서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골드와 쿠폰은 유튜브에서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라라 피부과 의원 많이 이용해 주시고, 스포츠게이트 역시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포츠게이트는 요거 QR코드 찍고 들어오시면요, 100만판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고요. 모바일에서 요 배너 클릭해서 회원 가입해 주시면 역시 100만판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24시간 운영이 되고 있고요. 배트맨 시간 놓치신 분들은 스포츠게이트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따 NBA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프리뷰N 팀장이었습니다.